남한의 끝까지 가는 여정 셋째 날의 일정입니다. 임진각 관광지는 천구백칠십이 년 개장 이래 전쟁과 이산의 슬픔을 달래기 위한 곳으로 망배단, 자유의 다리, 평화놀이공원 일대를 가리킵니다. 망배단 뒤편에 있는 자유의 다리는 천구백오십삼 년 남북 간 포로교환이 이루어진 곳입니다. 여기서부터 개성까지는 불과 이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자유의 다리 맨 끝과 장단역 기차 철책 사이에는 수많은 평화 리본이 있습니다. 울산 교사들을 대표하여 평화의 물보라가 일어나길, 평화통일의 그날을 염원하며라고 적어보았습니다. 장단역 증기기관차는 천이십 발의 총탄을 맞고 비무장지대에 오십육 년간 방치되어 있다가 기차에서 싹을 틔운 뽕나무와 함께 지금의 자리로 옮겨졌습니다. 매년 약 이십오만 명의 외국인이 찾는 안보관광지, 유엔 참전용사의 후손인 미국인도 만났습니다. 민간인 통제구역 내에서 별도의 출입 허가와 절차, 인원 제한 없이 관람할 수 있는 임진각 도깨다리입니다.
민간인 통제구역입니다.
곳곳에 전쟁 때 쓰인 탄피와 총탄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폭격으로 파괴된 교각을 활용하여 전쟁 전 임진철교의 형태를 재현했고 여기서 평양까지 이백팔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임진각 평화놀이공원입니다. 삼천여 개의 바람개비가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한반도 모양의 평화 바람개비도 볼 수 있습니다.
노란색 바람개비는 한반도 모양이라고 하네요.
신분증 지참과 보안서약서 작성은 필수. 임진각 관광의 하이라이트, 평화 곤돌라 이천이십 년 사월 사일에 개장한 곳입니다. 최대 오십 미터 높이에서 임진강과 가을 들판이 보입니다. 친환경 교통수단인 곤돌라의 투명 강화 유리바닥이 신기합니다.
임진강이 보입니다.
민통선 문화공원이 있는 북쪽 탑승장에 내려서 카페에서 신기한 지뢰빵으로 배를 채웠습니다. 기념품 샵에서 열쇠고리, 책갈피 등 예쁜 기념품도 여러 개 샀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 북쪽 탑승장에 내리지 못할 수도 있지만 평화 곤돌라 꼭 타보시기 바랍니다. 남쪽 탑승장인 임진각으로 돌아올 땐 바닥에 그려진 노란 선을 찾아 하행 에스컬레이터를 타세요.
임진각 체험 후기는 육이오 전쟁 사상자 수로 대신하려고 합니다. 전쟁의 상처와 아픔을 기억해야겠습니다. 개인이나 단체로 제삼 땅굴, 도라전망대, 도라산역 등을 가려면 임진각 주차장 내 디엠지 평화관광 안내소에서 표를 현장 구매해야 합니다. 매진 시 이용 불가하니 주의하십시오.
난 또 도는 것 같아. 헐, 이것들이.
제삼 땅굴로 가기 위해 내비게이션에 제삼 땅굴을 치면 계속 임진각으로 도돌이표 다시 돌아와야 합니다. 반드시 통일대교 검문소라고 찍고 가야 합니다. 디엠지 평화관광 매표소에서 표를 사서 단체버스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통일대교 검문소가 보이네요. 검문소에서는 탑승자 전원의 신분증을 준비하세요. 검문소를 보니 리정혁과 윤세리의 러브스토리가 떠오르네요. 우리는 지금 통일대교를 건너는 중입니다. 고 정주영 회장이 천한 마리의 소떼를 몰고 방북했던 그 길 위에 저희도 있었습니다. 표지판에 제삼 땅굴과 도라산 전망대가 보입니다. 이곳은 일본 국도입니다. 개성과 남북 출입사무소 이 킬로미터라는 표지판을 보고 북한이 가까이 있음을 실감했습니다. 비가 그치고 드디어 제삼 땅굴에 도착했습니다. 제삼 땅굴은 천구백칠십팔 년에 발견되었습니다. 서울에서 불과 오십이 킬로미터이며 시간당 삼만 명의 병력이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외부의 제삼 땅굴 모형과 디엠지 조형물을 배경으로 기념 촬영하는 걸 잊지 마세요. 도라 전망대로 가려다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공문을 발송하고 갔지만 담당자와의 불소통으로 이십 분 지체. 우여곡절 끝에 군의 협조를 겨우 얻어 도라 전망대로 이동했습니다. 일 층 정문으로 들어가서 교육실로 가면 짧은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삼 층 오 개 전망대로 나가기 전 사진을 보며 북쪽 지리를 익힙니다. 자, 그럼 삼 층 오 개 전망대로 나가보겠습니다. 비가 오고 안개가 짙어서 전방이 잘 보이지 않아 아쉬웠습니다. 날씨가 좋으면 북한 땅이 정말 가까이 있어서 육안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건 태극기 대성동 마을. 저 옆에 조금 더 희미한 거, 그게 판문점에 있는 안테나래요.
도라전망대 해설 안내는 매시 정각 이십 분 사십 분에 이루어지며 이 층 안내데스크에서 요청할 수 있습니다. 통일촌 마을은 시간 관계상 둘러보지 못했습니다. 음식을 맛볼 수 없어 지금도 아쉽습니다. 우리는 도라전망대에서 도라산역으로 이동했습니다. 이천 년 남북 정상회담에 따른 경의선 복구 사업의 일환으로 세워진 역입니다. 민간인이 자유롭게 역을 이용할 수는 없지만 선로가 북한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열차가 언제든지 북한을 거쳐 러시아나 중국으로 갈 수 있습니다. 도라산역 안에는 북쪽을 향해 멈춰선 열차와 평양까지 이백오 킬로미터라는 표지판을 볼 수 있습니다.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 시대.
저희는 험난한 여정을 마치고 이제 드디어 신분증을 받는 곳 맞죠?
예.
예, 평화의 관문 파주 나갑니다, 이제.
북문. 평양과 개성 표지판을 뒤로하며 서울로 향합니다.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이박 삼 일 일정으로 다녀온 평화통일 현장체험 연수. 가르치기 전에 먼저 배우러 가는 여행, 교사에게 더 현명한 선택 평화통일 연수. 선생님들께 강력 추천합니다.